그리고 또 내년에 또 새로운 삼재띠가 들어오잖아요. 이제 어떤 띠가 들어오죠?
그렇죠. 이제 네, 다가오는 해운의 이제 내년에 임인년 호랑이 해입니다.
음, 네, 음,
그 호랑이 해에 들어오는 삼재가 신자 진해서 원숭이하고 쥐하고 용띠이거든요.
음, 네, 네,
일단 먼저 복삼재로 봤을 때는 일단 쥐띠하고 용띠는 괜찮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도 내가 봐서 복삼재로 들어오는데 원숭이띠가 조금 부딪히는 운이에요.
네. 아,
이렇게 좀 몸을 치거나 조금 아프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약간 부두거나 안 좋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원숭이띠들 내년에 의외로 조금 안 좋습니다.
어, 응. 아, 그럼 원숭이띠가 내년에 좀 악삼재 기운이 좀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원숭이띠 분들은 좀 보통 좀 안 좋은 기운이라고 한다면은 또 삼재 때는 또 꼭 한 번 하나는 꼭 치고 나간다 하잖아요.
네.
그럼 원숭이띠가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어떤 부분일까요?
건강을 친다든가 사고수가 있다든지 약간 돈을 크게 잃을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음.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원숭이띠들은 필이 올해 신축년 이렇게 동지달 쪽 지나고 나면 음력 11월 달에 지나고 나면 그때 미리미리 새해에 들어오는 약간 삼재를 기운을 막으면 좀 크게 크게 오는 것을 작게 작게 막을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음, 음, 음. 아, 그럼 원숭이띠가 올해 악삼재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또 우리 쥐띠 분들은 선생님이 좀 복삼재 쪽으로 좀 뽑아주셨어요.
네. 네.
쥐띠가 좀 복삼재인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쥐띠를 봤을 때는 이제 우리 호랑이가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쥐에서 이제 소에서 해갖고 이렇게 넘어가는 이렇게 해운이니까 바뀌는 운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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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자 축은 겨울의 의미지만 이제 우리 인묘진이잖아.
음, 네.
인묘진은 내년에 호랑이 인묘진의 기운은 약간 봄이 새싹이 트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오기 때문에 이게 겨울에서 다시 봄으로 맞이하는 거라 보기 때문에 쥐띠들은 겨울에 춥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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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울 때는 어려워도 또 이렇게 약간 봄을 맞이하면은 먹을 것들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조금 좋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 그런 이유가 있겠군요.
네.
그러면은 그래도 쥐띠가 어쨌든 쥐띠 분들의 입장에서는 삼재니까 좀 뭔가 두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좀 쥐띠가 그래도 이것만큼은 좀 조심해라는 것.
쥐띠는 이렇게 일단은 해운년에 임인년에는 쥐띠들은 일단은 일단 내가 보는 거는 여러 가지 갑자기 있잖아.
음,
내가 했던 어떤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에서 조금 이익을 볼 수도 있고 뭐 사고 팔고 이런 쪽 이익을 볼 수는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뭐 그에 그렇게 했다고 해서 이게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조금 무리해서 뭔가를 하는 거는 그렇게 안 좋습니다.
음, 음, 음. 아, 오케이.
그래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용띠 삼재가 있어요.
네네.
용띠도 복삼재 좀 축에 속하나요?
용띠도 왜냐면은 그 용은 호랑이랑은 계절 합이 들어있어요.
음, 음,
그 자기 친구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좀 만만하죠. 그러니까 그래도 내하고 친구가 더 가깝죠.
음,
아예 먼 친구하고는 별로 친하지가 않잖아.
음,
그러니까 용이 호랑이를 만나면은 자기가 계절의 합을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뭔가를 하는 것들이 조금 잘 돌아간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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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외로 굉장히 바쁠 수가 있어요. 용띠들이.
아, 용띠도.
바쁜 해운이 될 수가 있어요. 예.
아, 그리고 이렇게 우리 삼재띠들은 선생님이 새로 들어온 삼재띠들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가장 이제 궁금해하는 게 삼재풀이는 왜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 솔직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삼재는 복삼재 해운에도 막 돈을 벌어줘요.
음, 음,
억수로 벌어주고 바쁘게 바쁘게 하는데 대신에 사람이 너무 바쁘게 하다 보면 내 몸이 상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을 해라.
음,
그리고 삼재는 그래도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뭐가 한쪽을 내가 돈을 벌어줘도 조금 건강을 조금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조금 빌어가는 거, 미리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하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예.
아, 미리. 그럼 삼재풀이 하는 시기도 정확히 좀 이게 뭐 아무 때나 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가장 효과를 보는 시기가 동지달.
빠르면은 동지달, 그전 해운에 임인년 되기 전에 신축년 올해죠.
음, 음,
그 동지 지나고 나서 바로 하는 게 좋고, 아니면 해가 바뀌어서 1월달이나 정초에 액막이 하는 게 삼재풀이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예.
그러면은 자세하게 보면 내가 삼재인데 올해 내가 삼재가 복삼재인지 악삼재인지 이게 띠만 보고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네.
또 개인적으로 보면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건가요?
개인적으로 그 사람이 보면은 태어난 월이나 태어난 또 무슨 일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또 좋고 나쁘고가 좀 바꿔 나옵니다.
음, 음, 음.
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내가 삼재띠인데 복삼재인지 악삼재인지 궁금하다면은 자세하게 알려면은 상담을 통해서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거는 이제 선생님한테 좀 여쭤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